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348150, 코드번호 348150 고바이오랩이라는 기업입니다. 뭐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지난 11월 18일 날 상장이 된 아주 따끈따끈한 기업입니다. 뭐 사실 상장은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그날 형성된 매수가격 시가 3만원 대비 지금 현재 49,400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단기적으로 상당히 큰 폭의 상승세를 연출해 주었던 종목이죠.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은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이런 움직임들이 형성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면 해당 기업은 2014년 8월에 설립이 되었고요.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사업과 기능성 프로바이오틱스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해당 기업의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플랫폼인 스마트리옴은 인체 마이크로바이옴 분석 기술과 공생미생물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여 신약 개발 후보를 도출하는 원천 기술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 라이브러리인 벤뱅크를 통해 5천여 종의 미생물 후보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모든 개발 후보 균주를 대상으로 전장 유전체 분석을 완료하였고요. 2020년 6월 연결기준 매출액은 6억, 그리고 영업손실은 58억, 당기 순손실은 469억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2020년 반기 기준 프로바이오틱스 매출은 3억 9천, 프로바이오틱스 ODM 매출은 2억 4천으로 각각 전체 매출의 62%, 37%를 차지하고 있으며 면역 피부질환 치료제 KBLP001에 대해 미국 FDA에 임상 2상 IND를 제출하여 승인을 획득, 알레르기 질환 치료제 KBLP002에 대하여 글로벌 임상 1상을 호주에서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주목을 해볼 수 있는 키워드는 바로 마이크로바이오와 관련된 이슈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즉 새롭게 상장이 된 이후에 사실상 특별하게 모멘텀이 없는 상황에서 바로 마이크로바이옴과 관련된 기업들이 급등하는 포지션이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특히나 지금 시점에서 보고 계시는 고바이오랩 뿐만이 아니라 천랩이라든지 소마젠 이러한 기업들도 관련된 섹터에 편입이 되어 있고요. 물론 오늘 장 막판에 조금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흘러내렸던 포지션이 연출이 되기도 했지만 해당 기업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소마젠, 천랩도 마이크로바이옴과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고개를 들어주었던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마이크로바이옴 자체가 인체에 서식하는 미생물의 유전정보 전체나 미생물 자체를 일컫는 용어로서 인체 마이크로바이옴의 수는 순수한 인체의 세포수보다 2배 이상 많고 유전자 수는 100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미생물을 빼놓고는 인간의 유전자를 논할 수 없을 정도이기에 제2의 지놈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바로 이 마이크로바이옴은 유익균과 유해균이 생성되는 원리와 질병 간의 연관성 등을 분석할 수 있어 신약 개발 및 불치병 치료법 연구에 폭넓게 활용될 수 있는 분야이고요. 식품, 화장품, 치료제 개발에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관련된 기업들이 바로 이와 함께 상승폭을 키웠던 포지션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일단은 설립 초부터 마이크로바이옴에 초점을 맞춰 연구개발을 매진을 했고, 시장 내에서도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과연 이 기업 글로벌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 빅3 기업이 될 것인지 그러한 포지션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분위기들은 조금 여유 있게 지켜보신다라는 관점으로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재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